박소영이 소개팅남 신성 생일 파티에 깜짝 등장한다. 8월 23일 오후 9시 10분 방송하는 채널A 요즘 남자 라이프 신랑 수업 이하 신랑 수업 78회에서는 동료 트로트 가수 에녹 민수현 박민수와 함께 생일 파티를 한 신성의 하루가 펼쳐진다. 이날 신성은 공주 왕관에 노랑 선글라스, 팔목 장갑을 낀 화려한 모습으로 춤을 추며 등장해 폭소를 안긴다. 이윽고 생일 파티 초대 손님으로 함께한 뮤트롯, 뮤지컬 플러스 트로트, 창시자 에녹, 트로트 사냥꾼 민수현, 트로트 남친 박민수가 차례로 나타나자 여성 멘토 군단 한고은 장영란은 꺄 라며 격하게 반긴다. 잠시 후 네 사람은 각국의 배달 음식이 한상 차려진 테이블에 둘러앉아 생일 파티를 시작한다. 그런데 이때 신성의 절친 3인방은 그래서 라며 신성에게 눈짓 사인을 보내고 이를 캐치한 신성은 그날 우린 곰장어를 먹었지 라며 미녀 개그우먼 박소영과의 소개팅 썰을 푼다. 절친 3인방은 지금 연락해보라 며 난리법석을 떨고 신성은 즉석에서 전화를 걸어 박소영을 초대한다. 그러자 박민수는 형은 소영씨랑 더 만나보고 싶은 생각 있어요 라고 돌직구 질문을 훅 던지는데 신성의 대답이 어떠할지 초미의 관심이 쏠린다. 이후 박소영이 실제로 케이크를 들고 깜짝 방문해 파티 현장을 뒤집어 놓는다. 박소영의 등장에 신성과 3인방은 벌떡 일어나며 동공대확장을 일으키고 급기야 에녹은 너무 아름다우십니다 라며 달콤한 인사를 건넨다. 이를 본 신성은 자기도 모르게 손가락을 누르며 분노의 꾹꾹이를 폭발시킨다. 박소영의 깜짝 방문으로 한 차례 폭풍이 휩쓸고 간 뒤 신성은 급하게 나가 박소영을 위한 무언가를 사온다. 그리고 홀로 주방에 들어가 묵묵히 어떤 요리를 만드는데 이를 본 멘토 이승철은 이건 강한 한 포인트다 라며 극찬한다. 하지만 절친 3인방은 처음 보는 신성의 진지한 모습과 버터 보이스의 소름을 표현해 폭소를 안긴다. 나아가 에녹은 오이는 뺄게요 라면서 꼭 목소리를 그렇게 깔아야 돼 라고 콕 집어 모두를 빵 터지게 만든다. 과연 신성과 박소영이 절친 3인방 앞에서도 그린라이트를 켤 수 있을지에 기대가 모아진다.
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